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필립모리스 인사부에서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최용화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맡고 있는 업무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어, 경력직 채용, 그 다음에 저희 INKOMPASS 인턴십과 같은 이제 신입 채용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채용과 관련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채용이라고 하면 이제 부서에서 실제로 채용이 왜 필요한지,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맞는 사람을 어떻게 어디서 찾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부서와 같이 회의를 통해서 얼라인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을 찾기 위해서 저희가 다양한 도구와 리소스를 통해서 이제 실제로 그 인재를 이제 모집을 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프로세스 관련된 모든 어, 과정에서 실제로 effective하고 efficient하게 프로세스를 업그레이드를 하는 프로젝트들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가장 중요한 역량은 커뮤니케이션 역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사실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포괄적인 단어이긴 한데 채용을 진행을 하면서 이제 여러 부서들과 같이 일을 하게 되는데, 그럴 때 이제 부서 매니저들이나 혹은 이제 부서장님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이제 요구를 하는 것들을 잘 들어주고, 반대로 제가 적합한 후보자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그 후보자들에 대해서 이제 부서와 같이 얘기를 하면서 어, 잘 설득시키는 업무, 이런 것도 다 이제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신입으로 들어와도 직급에 상관없이 발언권이 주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양한 프로젝트를 실제로 리딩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어, 다양하게 주어지는데, 저 같은 경우에도 인턴 때부터 시작해서 신입 때 들어왔을 때 실제로 제가 프로젝트를 직접 리딩을 하면서 여러 부서 사람들이랑 같이 이야기도 하면서 그들의 의견을 듣고 피드백도 받고, 그러니까 발표까지 제가 제안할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제가 리딩을 하게 됐었는데, 신입인데도 그런 기회를 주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뿌듯하게 느꼈었던 것 같아요.
어, 사실 뭐 누구나 그렇겠지만 저도 대학생 때 막연하게 그냥 외국계 회사에 입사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실제로 찾아보니까 기회나 정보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우연히 학교에서 이제 INKOMPASS 인턴십을 채용한다는 포스터를 보고 지원을 하게 됐는데 그때 정말 문화 충격을 받게 된 것 같아요. 면접 때 다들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후드티를 입고 이제 웃고 떠드는 그런 환경이었는데 그게 되게 새롭게 다가왔었고 그때 이제 아, 이 회사에 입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인턴을 진행을 하면서 그 여러 가지 이제 프로젝트를 직접 리딩을 하게 됐는데 그 프로젝트를 이제 잘 발표까지 이끌고 간 게 좋은 결과를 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만의 비결이라고 하면 사실 이제 프로젝트를 처음 리딩을 해보면 여러 가지 당황스러운 <laughs> 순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거기에서 주저하지 않고 어 이제 끈기 있게 만약 도움이 필요하면 먼저 다른 사람들한테 가서 도움을 먼저 요청을 하고 그렇게 이제 저만의 뭔가 솔루션을 찾기 위해서 되게 끝없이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.